네, 우선 쇼크가 일어난 환자는 편하게 자리에 눕혀주셔야 됩니다. 편하게 눕히는 것은 주위에 이렇게 다칠 위험이 없는 곳에다가 편하게 눕혀주시고요. 다리는 높은 곳으로 올려주셔야 됩니다. 책상을 놓든 의자를 놓든 다리를 높이 올려서 혈액의 흐름이 상체에 집중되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지금 보면 우리 디오니가 디오를 쇼크에 대해서 처치를 하고 있는데요. 네, 보시는 것 같이 다리는 어떤 물체를 놓아주시고 높게 들어 올려주시고요. 자, 편히 눕힌 상태에서 여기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베개를 하나 놔줘서 디오의 머리를 조금 높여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조금 있네요. 네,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